그러면 정확하게 사람 이름을 썼어야지.
또 하나는
그 실제로는 업체가 아니라 업체 대표에게 빌렸었는데 재산 신고할 때는 업체라고 썼다가 그 다음에 이번에 자료 제출하라고 했더니 지인이라고 했다가 다시 그 지인이 그 업체에 다니는 사람이라고 했다가 결국은 그 지인이 업체 대표라고 했다가 이렇게 서류 제출마다 답변 과정에서 말이 바뀝니다. 뭔가 불명확합니다. 다음 넘겨보세요. 이 아파트 미분양 아니었습니다. 예, 제일건설의 센트럴파크 청약률 2대1 기업, 지방업체로서는 드문 사례, 분양 현장에서 1,200만 원 프리미엄 약속됐다는 아파트인데 무슨 미분양이 돼서 저기 돈 못 받았다고 말씀을 하세요?
그러니까요. 제가 볼 때
아니, 지금 거짓으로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?
어떤 아니 거짓이 아니고요. 이건 확인을 해보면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.
실제 현장, 왜 이러십니까? 지금 후보 아니시잖아요, 문진석 수석님.
의원님, 이 문제는 제가 그 세치어로 장난치고 할 수 있는 성격의 문제가 아닙니다.
자, 예.
그래서
자, 그러면 다시 첫 페이지 보겠습니다. 이 아파트가요, 당시 전주에서는 주상복합으로 입지도 좋고, 뭐, 호남 최대 주상복합 아파트로 특급 입지 이러면서 분양이 아주 일어났고요. 그런데 본인이 지금 미분양이라서 못 받았다는 식으로 답변 잘못하고 있는데 이 시간 끝나도 정확하게 답변 주세요.
예,
그다음에 하나 더 있겠습니다.
맞습니다.
예, 그 500세대 뭐가 맞다는 얘기입니까?
그 당시 센트럴파크가 미분양되어서 실제 저층 아파트 같은 경우는 제가 이걸 팔아서 현금화를 해야만 상당히 그 문제,
아니, 저층 아파트를 떠나서 그러면 이 기사 전부 다 다 엉터리입니까?
저는 이게 제가 지금 답답한 건 제가 이 기사를 어떻게 이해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
예.
다만 이 기사 하나로 예를 들면 지방 건설에
이 기사가 하나가 아니에요. 지금 제가 여러 건을 계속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여러 가지 기사가 나오고 있고요. 사실관계 명확하게 저에게 증빙할 수 있는 자료 주시기 바라고요.
네.
그다음에 또 이해가 안 되는 게 해당 아파트에 보일러 들어가게 된 게 저기 그러면 못 받은 돈이 얼마라는 겁니까?
네. 그러니까 의원님 죄송한데 실제
그러니까 못 받은 돈이 얼마냐고요.
워낙 오래된 일이다 보니까 돈이 얼만큼 빌렸고 이런 거에 대한 구체적 기억이 사실 없습니다.
아니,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는 게 본인이 그때 보일러 사업을 했고 아파트에 보일러 들어갔는데 건설 업체로부터 돈을 못 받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당시에 본인이 사업을 하면서 돈을 얼마 못 받았는지를 얘기를 못 하고 있고 얼마를 못 받았기 때문에 얼마짜리 분양권 받았는지 답을 못 하고 있다는 게 말이 됩니까?
그래서.
앞으로 국토부 장관 하실 분이요.